우리가 미래엔 독서 육 단원 시대에 따른 글 읽기를 볼 건데요. 자, 그러면 이 글은요, 유만주라는 사람이 독서 경험에 대해서 쓴 일기예요. 일기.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쓰는 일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일기는요, 큰 틀에서 수필이라는 갈래에 속해 있죠. 따라서 이 글은 큰 틀에서는 수필이고 작은 이제 갈래에서는 일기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 일기의 소재는 독서 경험에 대한 거죠. 왜냐하면 제목부터가 독서 일기잖아요. 물론 유만주는 이걸 쓸 때 나의 독서 일기 뭐 이렇게 좀 제목을 안 붙였을 수도 있지만 이제 후대 사람들이 이 글에다가 이런 제목을 붙인 거죠. 자, 그럼 과연 이 유만주 같은 조선시대의 학자들은, 그죠? 조선시대 학자예요. 그 독서를 어떻게 했을까? 그리고 글은 어떤 방식으로 썼을까? 이걸 우리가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글은 그 당시의 독서 습관 혹은 독서 경험, 독서에 대한 어떤 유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음과 동시에 유만주라는 사람의 글을 통해서 당시의 글쓰기 문화도 조금은 엿볼 수 있겠죠. 물론 여러분, 글쓰기라는 게 모두 개인의 개성이 담겨 있는 것도 당연히 맞지만 한편으로는 시대의 어떤 흐름도 따르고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뭐, 어, 인터넷에 글을 쓸 때도 예전에는 뭐 싸이월드라고 우리 친구들 들어본 적도 없겠죠? 싸이월드에 글을 쓰던 시대에서 페이스북을 쓰던 시대를 넘어서 인스타를 쓰던 시대를 넘어서 뭐 트위터를 쓰는 시대를 넘어서 다시 페이스북 시대가 돌아오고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그 당시에 시대 흐름에 따른 또 글쓰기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한 사람의 글이어도 당대 시대도 엿볼 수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 일기답게 날짜하고 <laughs> 날씨 적혀 있죠? 우리 초딩 때 썼던 일기랑 크게 다르지가 않네요. 천칠백칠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이고요. 더웠고 말복이었대요. 태서 이마도 씨의 교우로는 대단히 기이하다. 자, 여러분, 아, 이 사람이 이날 이 책을 읽었나 봐요. 근데 그것은 매우 기이하다라고 본인의 소감을 밝히고 있어요. 벗은 다름 아닌 나의 반쪽이니 제이의 나이다. 그러므로 벗을 나 자신처럼 보아야 한다. 벗과 나는 비록 두 몸이지만 그 두 몸 안에 있는 마음은 딱 하나이다. 서로 필요로 하고 서로 돕는 것이 벗을 사귀는 이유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 자, 여기 인상적인 구절을 지금 기록하고 있죠. 한마디로 여러분, 책 읽고 좋았던 부분을 필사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인상적인 구절을 기록해서 독서 소감을 지금 적고 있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일기는요, 천칠백팔십 년 유월 이십일 일이에요. 퍽 더웠다. 약 일 년 지났네요.
책이 있으면서 남에게 빌려주지 않으면 책바보다. 자신에게 없는 책을 무슨 수를 써서든 소장하려고 드는 것도 책바보다. 오직 책을 엮고 인쇄하여 마음이 통하는 고상한 사람에게 주고 뜻이 있는 시골 선비들과도 나누어야지만 책바보가 아니다. 비록 만 권의 책을 쌓아두고 있다 할지라도 문장과 학문의 뜻이 없다면 한 글자도 제대로 읽어낼 수가 없으리니 그저 좀벌레들 좋은 일만 시킬 따름이다. 자, 여러분 보면요. 여기에는 글쓴이가 부정적으로 여기는 독서 태도와 긍정적으로 여기는 독서 태도가 들어있어요. 자, 바로 이런 게 부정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쵸? 또한 두 번째, 내가 없는 책 어떻게든 구하려고 하는 것도 책바보래요. 자, 그리고 만 권의 책을 쌓아놓고 할지라도 문장과 학문의 뜻이 없으면은 한 글자도 제대로 읽어낼 수 없는 것, 이것도 부정적인 독서 태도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지금 글쓴이가 부정적으로 보는 어떤 독서의 태도들을 나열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있었어요. 그쵸? 지금 나열의 방법을 쓰고 있네요. 다른 말로는 열거의 서술 방식이라 할 수도 있겠죠? 자, 여러분 두 번째, 근데 긍정적으로 여기는 부분도 있었어요. 책을 엮고 인쇄하여 마음이 통하는 고상한 사람에게 주고 뜻이 있는 시골 선비들과 나누는 것, 이것은 책바보가 아니래요. 이건 그럼 글쓴이가 긍정적으로 보는 독서 태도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이것도 하나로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일 번입니다. 자, 이어서 비록 집에 책 한 질 없어도 글을 읽고자 하는 정성이 있다면 상아 책갈피가 꽂혀 있고 옥색 비단으로 장정된 멋진 책들이 절로 눈앞에 올 것이다. 자, 여러분 지금 이런 것도 이 사람은요, 긍정적인 태도라 보는 거예요. 책이 한 권이라도 없더라도 책을 읽으려는 정성이 있는 그런 태도, 이걸 긍정적인 태도라고 보는 거예요. 책을 소장할 적에 오직 내 것이기를 고집한다면 이는 사사로운 행동이다. 책을 쌓아두고 내 것이라 하지 않아야 공정한 행위다. 자, 여러분 글쓴이가 부정적 여기는 게 또 뭐냐면요, 내 책이다 라고 막 이렇게 뭔가 소유의 관점으로 보는 것도 부정적이래요. 반면에 책을 쌓아두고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런 태도는 좋은 태도래요. 이건 긍정적 태도 두 번째, 아, 세 번째겠죠? 그쵸? 공정한 행위는 상쾌한 결과를 맞고 사사로운 행동은 째째한 탐욕으로 귀결된다. 이걸 보면 무엇을 따라야 할지 알 수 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본디 없는 물건이나 마찬가지다. 훌륭한 서화를 소장하고 있으면서 더 깊은 곳에 숨겨둬야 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것과 멋진 책을 쌓아두고 있으면서 더러운 것이 묻지나 않을까 근심하는 것, 서화를 늘어놓고는 문을 닫아 걸고 혼자 구경하는 것, 책꽂이를 맴돌며 먼지를 떨고 책갑이나 정동하는 것들은 모두 똑같이 어리석은 행동이다. 아마도 이런 무리는 죽을 때까지 이 사소한 물건의 노비가 되고 말 것이다. 자, 여러분, 또 글쓴이가 부정적으로 보는 행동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어떤 거냐면요. 첫 번째는 훌륭한 서화를 소장하면서도 계속 숨어야 될까, 아, 숨겨놔야 될까 걱정하는 것. 그리고 멋진 책을 쌓아두고 있으면서도 더러운 건 묻지 않을까 근심하는 것. 그리고 자기 혼자만 보겠다고 이거를 혼자 구경하는 것. 혹은 막 애지중지 여기는 거죠. 막 엄청 알뜰살뜰하게 막 물건을 막 소중하게 여기면서 청소하고 먼지 떨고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어리석은 행동이래요. 이거는 다 물건의 노예가 되는 행동이다라는 거야. 자, 여러분, 지금 또 여기서도 열거의 방식을 썼는데 이 사람은 열거의 방식을 굉장히 많이 쓰는 사람인 거 알 수 있겠죠. 자, 이 네 가지의 태도는 다 뭐다? 물건의 노예가 되는 태도다라고 보는 거예요. 내 것이라는 이름표를 달지 않은 채 만 권의 책을 소장해도 좋고 집에 책이 한 권이 없어도 좋고 아침에 모은 책을 저녁에 다 흩어버려도 좋고 옛 책을 보내고 새 책을 맞이해도 좋다. 선비는 하루라도 책이 없을 수 없겠으나 이 또한 살아있을 때의 일일 뿐이다. 자손이 책을 좋아한다면 당연히 내가 가진 책을 그대로 물려주겠지만 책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책을 물려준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세상에서는 서적을 모아두는 것을 자손을 위한 계획으로 삼곤 하는데 참으로 지나친 행동이다. 자, 여러분, 바로 이게 당대 시대상인 거예요. 자, 이 당시는요, 자손을 위해서 책을 모으는 그런 습관이 있었던 거죠. 즉, 당대, 당시대죠. 당대의 어떤 독서 문화가 형성이 돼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문화를 이 사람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그냥 내 자손 주겠다고 책 모으고 이런 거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두 번째 얘기에서는요, 책을 활용하는 올바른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쵸? 책을 활용하는 올바른 태도는 무엇일까? 그래서 부정적 태도와 긍정적 태도를 나열하고 있었죠. 자, 위에는 그냥 교훈론을 읽은 어떤 소감 정도였다면 두 번째 일기는 어떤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언급했다는 거. 자, 세 번째 일기는요, 천칠백팔십 년 시월 이십이고요. 이젠 가을이네요. 아침에 추웠다라고 돼 있어요. 자, 오이덩굴을 뽑아내는 방식으로 책을 읽으면 관련 서적을 모두 꺼내보게 되므로 다 읽은 글이 책 열 편이 안 되더라도 뽑아본 책은 수백 권에 이르는 데도 있다. 내가 예전에 듣기로 성천부사 민아무개가 역사 공부를 할 때 이 방법을 썼다고 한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이 긍정하는 독서 방식이요, 바로 이겁니다. 오이덩굴을 뽑아내는 방식. 이게 글쓴이가 긍정적으로 보는 독서 방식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하나를 보면서도 그 하나와 연관된 다른 책들을 계속 꺼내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바로 관련 서적을 계속 꺼내보면서 읽는 것. 이게 현대의 주제통합적 읽기와 유사한 거죠. 여러분, 이게 우리 일 단원에서 배웠던 주제통합적 읽기잖아요. 그쵸? 즉, 한마디로 사랑과 관련된 글을 읽을 때 사랑과 관련된 또 다른 글들을 다 찾아 읽는 것. 이런 게 주제통합적 읽기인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어, 이런 독서 방식을 긍정한다라는 글을 썼어요. 자, 이어서 다음 얘기 가볼게요. 천칠백팔십일 년 이월 십구 일이라고 이제 겨울입니다. 책의 장서인을 찍는 법으로 말하자면 우리나라와 중국은 공사와 아속의 측면에서 현저히 다르다. 중국인들은 책을 수집하더라도 유통하는 것을 근본으로 삼는다. 그들이 장서인을 찍는 것은 나중에 그 책을 소유할 사람에게 이 책이 누구로부터 전해졌고 누가 평비하며 읽었는지를 알려주려 해서이다. 비유하자면 서화의 제발문을 쓰는 것과 같으니 어찌 공정하고 고상하다 하지 않겠는가. 자, 여러분, 지금 이 글쓴이는요, 중국의 어떤 이런 방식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한마디로 소유로 보는 게 아니라 유통하는 것을 일단 중심으로 놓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장서인을 찍는 의미는요, 다음에 이 책을 받을 사람에게 이 책이 누구에게 전해지고 누가 읽었는지 내력을 알려주기 위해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것은 어찌 공정하고 고상하지 않겠는가라고 해서 지금 중국인들의 책을 대하는 태도를 긍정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런 입장에서는 장서인 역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력을 전달하는 거, 이런 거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것을 지금 설의법으로 전달하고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책을 모을 때 소장하는 것을 근본으로 삼는다. 앞에서부터 계속 비판적으로 봤던 부분이죠. 그래서 반드시 본관과 성명, 자와 호 등 서너 가지의 장서인을 무슨 관청의 장부와 같이 거듭거듭 찍는다. 그 책이 남의 것이 될까 근심한 듯하니 어찌 사사롭고 저속하다 하지 않겠는가. 한마디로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장서인을 찍는 이유는 나의 어떤 소유를 표현하기 위해서 찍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이 사람은요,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태, 책을 대하는 태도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 사람은 그 책을 이렇게 뭔가 소유하는 거를 굉장히 안 좋아했나 봐요. 그쵸? 거듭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때의 장서인은 매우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의 소유를 드러내려고 막 도장을 그득그득 찍는 느낌이어서 너무 별로다라는 것도 소리법으로 드러냈죠.
사사로운 마음으로 책을 대하기 때문에 간혹 책을 팔아치우게 되면 반드시 장서인을 찍은 것을 없애면서 무언가 잃은 양 한탄스러워하는 것이고, 공정한 마음으로 책을 대하기 때문에 간혹 책을 기증하게 되어도 장서인 찍은 것을 그대로 남겨두어 마치 증여하지 않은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긴다. 자, 여러분 보면요. 사사로운 마음으로 책을 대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방식이었고요. 공정한 마음으로 책을 대하는 것은 중국의 방식이었죠. 한탄스러워하는 것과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것의 사이에서 고상함과 저속함이 갈린다. 자, 여러분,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것이 고상함인 거고요. 책을 뭔가 남한테 넘기면서 한탄스러워하는 거는 바로 저속함인 거죠. 책을 소유의 관점으로 보니까 마치 나의 재산처럼 그것을 잃어버리면 굉장히 상실감이 큰 것처럼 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요, 특별히 장서인이라는 어떤 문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장서인으로 통해 보는 우리나라와 중국의 문화를 지금 살펴본 거죠. 여기에는 대조의 방식이 쓰이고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일기는요. 천칠백팔십삼 년 이월 십사 일 살을 애듯 추웠다. 저녁 때가 되면서 찬바람이 더욱 심해졌다. 이런 가정을 해본다. 먼저 한평생 좋은 밥 먹고 아름다운 옷 입어 일상생활의 수준이 고관 대작보다 낮고 자신을 즐겁게 해주는 처자식과 마음 붙일 취미생활이 있어서 번뇌할 일이 한 가지도 없대. 다만 책은 한 권도 읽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반면 평생 천지간의 글자로 된 책이란 책은 실컷 보아 기이하고 희귀한 서적, 사라지고 없다고 알려진 책, 공적으로 보관된 도서, 개인이 소장한 도서, 온 세상의 옛 기록물을 마음 내키는 대로 볼 수 있대. 다만 일생을 고단하게 굶주리고 메마르게 지내며 온갖 어려움을 다 겪는 사람이 있다. 그렇다면 장차 이쪽을 택할 것인가 저쪽을 택할 것인가 라고 해서 <laughs> 자, 여러분, 이 사람 지금 딱 봐도 엠비티아이 N이죠. S는 절대 이런 생각 안 해요. 지금 갑자기 밸런스 게임에 들어왔어요. 자, 밸런스 게임 뭐라고 하냐면 한평생 좋은 밥 먹고 아름다운 옷 입어서, 이게 이제 약간 여러분 그거죠. 어, 경제적인 윤택함을 말하는 거죠. 즉 경제적으로 아, 너무 부유해. 너무 삶이 윤택해. 그러나 뭐를 못 읽는다? 책은 한 권도 읽지 못해요. 즉 지적으로는 피폐하다라는 거죠. 자, 이런 사람과 두 번째 상황은 자, 평생 그냥 책이란 책은 다 읽을 수 있어. 이건 여러분 지적인 윤택함인 거죠. 그쵸? 어떤 지적인 풍요로움, 지적인 윤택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반면 이 사람은 일생을 고단하게 굶주리고 메마르게 지내야 되면서 온갖 어려움을 다 겪는 사람이 있대요. 이거는 뭐겠어? 경제적인 어려움을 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장차 이쪽을 택할까? 이쪽은 뭐야? 어, 경제적으로는 풍요롭지만 플러스를 해볼게요. 지적으로는 피폐한 사람, 혹은 경제적으로는 피폐하지만 지적으로는 풍요로운 사람. 이걸 택할 것인가 저걸 택할 것인가 라고 이 사람 갑자기 밸런스 게임을 시전하네요. 자, 이어서 천칠백팔십사 년 시월 이십이 일 아침에 또 안개가 흐릿하게 끼어 서늘하고 어둑했다. 비가 올 모양이었다. 아이에게 맹자를 과제로 내주었다. 사흘에 한번 암송하기로 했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은요, 이 사흘에 한번 암송하는 것, 이것을 바로 좋은 독서 자세라고 봐요. 바른 독서의 자세. 소리내서 읽는 거죠. 자, 여러분, 사흘은 삼 일입니다. 대체로 요즘 어린애들은 글 공부를 할 때 많이 하려 욕심을 내고 빨리 읽으려 노력하는데 이는 세상에 널리 펴진 폐해이다. 자, 여러분, 뭔가 많이, 빨리 이런 거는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거는 잘못된 독서 자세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기를 하나 읽어봤는데요. 전혀 어렵지 않죠. 그쵸? 자, 유만주라는 사람의 독서 경험을 통해서, 자, 우리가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어떤 주제의식은요. 어, 일단 이 사람의 책을 읽은 감상, 그쵸? 교훈 있었죠? 이것도 하나 알 수 있었고, 당대의 독서 문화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우리나라의 문화를 좀 대체적으로 비판하고 있었다라는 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쓰고 있다라는 거는 일기니까 당연한 것 중에 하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당대 어떤 유행에 대한 주관적인, 그쵸? 개인적인 인식을 드러낸다. 이런 것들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